작은 카메라로 넓은 세상을 봅니다. 6mm 우리가 간다 양정입니다. 우리에게 폭군으로 기억되는 조선의 10대 왕 연산군. 그런데 이 연산군이 유명한 꽃 애호가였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궁 안에 꽃을 아끼고 가꾸는 것은 물론이고요. 때로는 신하들에게 꽃을 선물할 정도로 낭만적인 면도 있었다고 합니다. 난폭했던 왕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예쁜 꽃. 그런 꽃이 주는 위안과 기쁨은 여러분도 동감하시리라 생각되는데요. 네, 5월에 전해드리는 6mm 우리가 간다. 오늘은 야외 활동하기 딱 좋은 날씨에 맞춰 바깥 소식들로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사천에서 온 와룡문화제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사천 시민들을 위한 한마당 대잔치 제23회 사천 와룡문화제가 돌아왔습니다. 사천과 삼천포 통합 이후 각 도시의 가교 역할을 해준 바로 그 축제. 와룡산의 정기를 그대로 이어받은 바로 그 축제. 이봄 사천 땅을 환하게 밝힌 와룡문화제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Follow me! 어서 오세요. 여기는 사천 와룡문화제 현장. 1995년 당시 사천군과 삼천포시 통합과 함께 처음 와룡문화제라는 이름을 쓰기 시작해 올해로 벌써 23년째를 맞았는데요.
와룡문화제는 사천을 대표하는 축제로서 사천 시민들이 서로 모여서 화합하고 즐기는 그런 축제고요. 다양한 시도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앞으로 문화관광형 축제로서 발돋움할 것입니다.
괜히 시민 참여형 축제가 아닙니다. 축제장을 가득가득 채운 각종 체험 부스들. 그중에 가장 눈에 띄는 곳을 찾아가 봤는데요.
원래 제가 기타 제작자인데요. 이제 와룡문화제 지금 현재 여기에 맞춰가지고 어린이나 아니면 일반 시민분들한테 우쿨렐레도 알리고 제작하는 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체험해보자 해서 합니다.
볼거리가 많고요. 체험 부스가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애들도 볼 게 많지만 우리들도 할 게 많거든요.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쿨렐레는 그전에 없었는데 이번에 만들어져 가지고 또 자기만의 악기를 만들 수 있다는 데서 좀 되게 끌렸어요. 그래서 왔어요.
통통 튀는 악기 우쿨렐레에 이어 사천이 대대로 도자기가 유명한 땅인 거 알고 계셨나요? 일본인들이 국보로 아끼는 이도다완의 고장이 바로 이 사천이란 말씀.
아빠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은데 이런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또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까 참 유익한 것 같습니다.
와룡, 용이 승천할 시기를 기다리며 힘을 축적하고 있다는 뜻처럼 와룡문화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비룡 퍼포먼스였는데요. 어때요? 축제 분위기 물씬 나죠? 축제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또 가수들의 축하 무대 아니겠습니까? 반가운 얼굴 잠깐 만나보시죠.
와룡문화제 23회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더욱더욱 발전하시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화려한 축하 무대가 휩쓸고 간 다음 날, 다시 축제 현장을 찾은 6mm 카메라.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어디서 고소한 냄새가 난다 했더니 쿵덕쿵덕 떡매를 칠 때마다 떡을 기다리는 내 마음도 쿵더덕 쿵덕 설렙니다.
아, 이야, 옛날에 태어나서면 무슨 사러 가면 잘했겠는데.
다양한 체험거리도 많고요. 무엇보다 무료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체험이 많아서 매년 애기들이랑 함께 와서 체험도 하고 먹거리도 즐기고 그렇게 합니다.
되겠습니까? 아, 됐나요? 네, 아, 됐어요. 자, 이제 떡 먹을 준비하세요. 네.
쫄깃쫄깃 잘 쳐진 떡은 이렇게 콩고물을 척척 발라서 썩썩 썰어주면 끝! 시민들 힘으로 완성한 요 인절미 덕분에 고소한 한 입, 넉넉한 인심도 한 입 제대로 맛보는데요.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고 해서 주민복지 박람회 왔는데 떡매도 치고 떡도 먹고 아주 기분도 좋습니다.
네, 빨리 드려야 돼. 국민건강보험 나오라고 했으니까. 자, 국민건강보험하고 어행정이 계속하도록 분실 들어오고 있죠.
예.
자, 이번에 어린이 대항전.
입맛 살아난 김에 먹거리 체험 부스 좀 더 돌아볼까요? 와, 이게 얼마만에 보는 달고나입니까?
초등학교 때 만들고 처음 만들어봐요. 달고 맛있어요. 옛날 추억이 생각이 나요.
달콤한 설탕 냄새를 뒤로하고 시끌벅적 흥겨운 무대로 시선을 돌려봤는데요. 특설 무대에서 펼쳐지고 있는 읍면동 가요 경연대회, 그 영광의 얼굴들 만나보실까요?
제23회 와룡문화제 읍면동 가요 경연대회 영예 대상 8번 산업명 배순경님 축하합니다.
특별히 준비한 무대가 있습니다.
와룡문화제에 참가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바로 프린지 무대인데요. 자, 입구 쪽 저쪽으로 가시면 프린지 무대가 있고 계속 또 버스킹 공연이 진행되고요.
또 우리 시에서 이런 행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와룡문화제에 또 구경하러 오신 분들 모두 모두 행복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나도 노래 한 곡 할래 하시는 분들은 또 상황에 따라서 노래도 한 곡 부를 수 있으니까.
올해 와룡문화제에서는 전국 학생 음악 경연대회부터 시조 경연대회, 과거시험 재연대회, 백일장 등 청소년과 함께하는 다양한 행사도 진행됐는데요.
학생들이 한번 백일장에 참여할 때마다 그 실력이 월등하게 이렇게 신장되는 걸 느꼈고요, 실제로. 그리고 학생들끼리 이렇게 와가지고 함께 참여를 하면 아무래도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매년 참여하고 있습니다.
글 쓰는 게 왜 재밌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른 사람에게 말해줄 수 있어서요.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 재밌어요.
무르익어가는 봄과 함께 진행된 백일장. 아이들의 눈빛이 진지하기 그지없는데요.
기분이 뭐 좋을 것 같아. 기분이 뭐 신기할 것 같아. 기분이 생소할 것 같아. 뭐 이런 거 있지.
생소도 기분이었어?
그런 것도 적어도 되지. 생소라는 기분이. 생소할 것 같아. 뭐 이런 거 있지.
매년 매년 우리 아이들이 이제 얼마나 실력이 늘었는지 확인도 좀 해보고 또 아이들이 또 좋아하니까 또 재밌게 또 엄마들이랑 같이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런 시간들 때문에 매년 나오게 됩니다.
다시 흥겨운 현장 속으로 소리누리 전통예술단의 풍물가락에 맞춰 축제의 즐거움을 만끽해보는데요.
체험할 것도 많고 여러 가지 볼거리도 있고 좋아요.
이번에는 플래시몹이다. 이번 축제 학생 봉사자들이 준비한 독도는 우리 땅 깜짝 플래시몹이 이어졌는데요.
독도는 우리 땅이랑 행복합니다라는 곡으로 했는데 사람들한테 이제 행복하자 또 독도는 우리 땅이다 이렇게 의미 있는 노래로 해서 이렇게 전해져서 뜻깊었던 것 같고 시민들도 호응을 많이 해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시민들이 만들어가는 시민 참여형 축제답게 무대 역시 시민들이 다채롭게 채워졌는데요. 학생들의 댄스 무대 잠시 감상하실까요?
오늘 공연 즐거웠고 그리고 어머님들, 아버님들 응원 많이 해주셔서 되게 즐겁게 공연한 것 같습니다.
4월의 끝자락 사천시를 들썩이게 만든 제23회 와룡문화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천 와룡문화제에 오시면 즐길거리, 볼거리, 먹거리, 아이들의 체험학습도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천 와룡문화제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올해는 와룡 퍼레이드를 시도함으로써 각 읍면동 시민들이 많이 참여를 하셨어요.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시도들을 할 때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재단에서도 문화관광형 축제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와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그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때로는 재밌게, 때로는 의미 있게 사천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 2018 사천 와룡문화제가 어느덧 막을 내렸습니다. 내년에 더욱 풍성하게 찾아올 축제를 기대하며 사천 시민 여러분 모두 용처럼 기운찬 한 해 보내세요.
네, 와룡문화제 이름은 사천읍과 산업면에 걸쳐 있는 와룡산에서 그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특히 와룡산 철쭉은 사천 8경 중에 하나에 속하기도 하는데요. 2018년 와룡문화제는 막을 내렸지만 곧 철쭉으로 울긋불긋 물든 와룡산 풍경을 기다리며 사천으로 발걸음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진주에서 열린 반짝 장터에 6mm 카메라가 다녀왔는데요. 내가 먹는 이 농산물이 어디에서 왔을까 궁금해하던 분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합니다. 도시와 농촌의 행복한 만남, 우리 농산물 페스티벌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우리 땅에서 난 우리 것이 제일 좋은 법, 신토불이를 실천하는 사람들이 이 따뜻한 봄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직접 가꾼 농산물과 가공품, 그리고 보다 좋은 제품을 찾으려는 소비자가 만나는 정겨운 하루. 도시와 농촌의 행복한 만남, 우리 농산물 페스티벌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특별한 장터가 열린다고 해서 찾아간 곳. 요즘 진주에서 가장 뜨거운 혁신도시 한복판에 이렇게 큰 장터가 펼쳐졌습니다. 이름하여 우리 농산물 페스티벌.
우리 농산물을 직접 보고 살 수 있다고 해서 그래 왔습니다.
경남 18개 시군 정부와 농업인이 주최하는 우리 농산물 페스티벌은 소비자와 생산자와 직거래를 통한 우수한 농산물을 홍보와 판매를 통해 서로 이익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경남도 내 곳곳에서 직접 키운 농산물을 이고지고 참가한 이분들. 특히나 이번 페스티벌에 참가한 농업인은 인터넷을 통해 직접 제품을 판매하는 스마트한 농업인들이라는데요.
저는 통영에서 왔는데 제가 키우는 고사리를 좀 가져왔습니다. 정보와 농업인으로서 이게 이제 해마다 열리는 행사거든요. 그래가지고 농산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실 그 온라인상에서 판매만 하면은 된 걸로 생각하지만은 지금은 그렇지 않다. 감성과 감각을 같이 팔아야 되기 때문에 소비자들과 직접 만나면서 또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러한 행사들이 지속적으로 좀 많이 이루어져야 될 걸로 보고 있고, 또 내년에는 이 행사를 우리 농업기술원에서 관장하는 그런 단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단체들이 전부 모아가지고 한 2박 3일 정도 주말을 낀 그런 행사를 하게 되면은 저희들로서는 시너지 효과가 2배, 3배 이상 훨씬 더 크게 날 걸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몰라서 못 사먹지 좋은 제품을 원하는 구매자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통영시에 이어 이번에는 바로 옆 동네 거제시에서 찾아온 농업인도 만나봤습니다.
거제에서 생산되는 대표적인 상품 표고버섯이랑 벌꿀, 그다음에 참깨 뭐 이런 걸 가져왔는데 거제 표고버섯 같은 경우에는 아주 깊은 산속에서 재배했기 때문에 맛이 타 지역보다 맛 좋습니다. 향도 상당히 좋고.
거제 표고버섯에 이어 이번에는 함안으로 갑니다. 와, 함안이 겨울 수박이 유명하다더니 역시나 인기 만점!
메론도 샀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먹어보니까요. 너무 맛있었어요.
굉장히 저렴하게 우리가 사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농산물을 직접 발로 와서 눈으로 확인하고 또 시식도 하고 그리고 또 구매를 하니까 굉장히 좋아요.
또 한번 드셔보신 분들이 명함이나 이렇게 연락처를 가져가면 이제 재주문이 들어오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행사를 한 번씩 하면은 재밌기도 하지만서도 우리 자체도 이제 힐링도 되고 소비자하고 만나서 이제 우리 물건의 장단점도 파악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신선함이 생명인 유정란도 오늘 페스티벌에서 한자리 차지했는데요.
아자아자 열심히 다 팔고 가자. 그러고 왔습니다. 저희 농산물은 가장 안전하고 가장 품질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저희 농산물 믿고 드시기를 제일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요. 여기까지 농산물을 가져왔다는 건 그만큼 믿고 소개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팔 때는 뭐 사주니까 좋고 또 우리가 이 유기농이랄지 농약 안 치고 정직하게 농사 지은 것을 알아주고 사주는 게 고맙기는 고맙습니다. 예.
아, 여기 오니까 모든 게 다 싸고 다 싱싱하고 너무 가격들이 다 좋네요.
생산자와 소비자, 그 뜨거운 만남이 이어지는 가운데 유독 시선을 사로잡는 곳이 있었으니 바로 혈기왕성 청년 농부. 근데 왜 계속 휴대전화만 보세요?
SNS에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 청년농부 인스타그램 하나 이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찍으시면은 저희가 서비스로 선물을 드리는데 그걸 이제 여기 SNS에 홍보를 하기 위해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아하, 여러분도 인증샷 많이 해보셨죠? 청년농부 해시태그를 달아 SNS에 올리면 농산물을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역시 젊은 친구들이라 다르긴 다르네요. 농업도 이렇게 즐겁게 스마트하게 할 수 있다는 걸 몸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년농부연합회입니다. 사회취업 활동하는 회원들이 함께 마케팅과 경영 공부를 하면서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하였습니다. 저희는 만 39세 이하의 청년농업인들이 함께 모여서 농사도 짓고 또 원물도 생산하고 가공품도 생산하면서 소비자와 직접 찾아가는 소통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농업인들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처음 알게 됐어요. 아, 보기도 좋고 우리나라 농촌 미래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laughs>
이번에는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교육에서 만나 꾸준히 활동하고 있는 농업인들의 모임, 우리 동네 농부들 멤버들을 만나봤습니다. 실제 농업 현장을 SNS를 통해 활짝 공개하는 그런 모임이라고요?
이렇게 저희도 홍보를 하기 때문에 씨앗부터 뿌리 파종부터 수확, 생산, 판매까지 저희들이 홍보를 하는 그런 좋은 채널이 소통하면서 소비자와 같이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채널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홍보도 좀 부탁드리고 많은 애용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들은 잘 몰랐던 걸 아니까 좋은 농산물도 구입할 수 있고 좋네. 예, 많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으로 예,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해볼게요.
품질 좋은 농산물이 가득하니 소비자들 지갑 열리는 건 시간 문제.
네, 먹어보고 사니까 맛있어서 네, 그때그때 먹어보고 사서 좋았어요.
내가 키운 농산물을 사랑해주는 소비자도 있고 그리고 같은 일을 하는 동료도 만날 수 있어 농업인들에게는 더없이 힘이 되었을 이 시간. 모두 행복하셨죠?
고향의 정감이 느껴져서 참 좋아요. 많이 파시고 건강 지키면서 예, 수고 많이들 하세요. 예, 예.
우리가 농사 지은 데 대해서 알아주는 게 너무 고맙죠. <laughs>
우리께 얼마나 소중한 걸 그걸 저는 좀 직시해 주면 좋겠고, 예. 우리 세대한테 우리 먹거리를 정말로 제대로 전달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힘써서 하고 있는데 우리 여기 다 힘들게 다 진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
네, 시간 관계상 부장님만 해서
농산물 페스티벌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먹는 농산물이 어디서 어떻게 자랐는지 조금만 관심을 두면 훤히 볼 수 있습니다. 생산자들의 정성과 땀방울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우리 농산물. 그 알토란 같은 열매들이 더욱 인정받는 날을 기대하며 우리 농산물 페스티벌 다음에 또 만나요. 약속! 네, 어떤 작물이 이파리 하나 또 열매 하나를 맺는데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지 집에서 화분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렇게 알뜰살뜰 키워낸 농산물이 사람들을 알아봐 줄 때, 또 사랑해 줄 때 우리 농민들은 더할 나위 없이 기쁨을 느끼겠죠. 참고로 남해군에서는 올 연말까지 창선면 동대리에서 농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합니다. 주말마다 정기적으로 열리는 장터인 만큼 보다 오래 더 많은 분들의 기억 속에 남해 농산물의 저력을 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만나서 신뢰하고 또 거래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농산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작은 카메라로 넓은 세상을 봅니다. 6mm 우리가 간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